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도 조금 심화 문제를 가지고 왔어요. 그냥 시험에서 마주치면은 아, 풀지 말고 넘어갈까 싶게 생긴 <laughs> 문제들이에요. 그런데 이게 생각을 조금만 바꿔주면 금방 풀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문제 하나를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서 보면 조건이 A는 마이너스 1보다 작고 B는 0하고 1 사이의 값이라고 했어요. 근데 요것만 가지고 얘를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우리가 따져야지 제곱근에서 부호를 결정해서 뺄 수 있잖아요. 근데 요렇게만 가지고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여기서는 무엇을 해야 하냐? 얘가 어떤 꼴인지 제대로 확인을 해봐야 돼요. 인수분해를 이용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렇게 좀 복잡한 모양이 있을 때는 각각을 인수분해를 하면 어떤 식이 나오는지 해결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1번 a-b 마이너스 ab 플러스 1이라는 식이 있어요. 얘를 인수분해 할 건데 지금 보면은 a가 공통으로 들어있죠. 그럼 요거를 힌트를 얻어서 한번 풀어볼게요. 그러면 얘네 둘을 자리를 바꿔줘 볼게요. 그러면은 a-ab 마이너스 b 플러스 1 요렇게 정리가 되네요. 그러면 자, 얘를 a로 묶으면 1 마이너스 b가 돼요. 그러고 나서 봤더니 뒤에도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니까 순서만 바꿔주면은 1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인수분해가 되네. 그러면 인수분해 1 마이너스 b 공통 부분으로 묶으면 뒤에 a랑 아무것도 안 곱해져 있으면 1이니까 a 플러스 1 요렇게 정리가 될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부호를 결정해야지 제곱을 만들어서 빼니까 부호를 결정해 볼게요. A 플러스 1은 지금 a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얘를 이항해주면 a 플러스 1은 0보다 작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서 b는 1보다 작다고 했어요. 그러면은 얘가 1 마이너스 b니까 b를 이항해 볼까요? 그러면은 1 마이너스 b는 0보다 커요. 그러면 1 마이너스 b, a 플러스 1은 얘가 0보다 작고 얘는 0보다 크니까 둘이 부호가 반대여서 0보다 작다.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. 그 다음에 2번 두 번째도 정리해 볼게요. ab분의 1 빼기 a분의 b 1 플러스 b분의 1 마이너스 1. 자, 그럼 얘도 여기가 a분의 1로 묶여 있네요. 그러면은 a분의 1로 묶으면 얘는 b분의 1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 1이 돼요. 뒤에 또 모양이 똑같네.
생각보다 간단하죠? 그러면 요 공통인 b분의 1 마이너스 1로 묶어주면 a분의 1 하고 여기 뒤에 아무것도 없으면 플러스 1 요렇게 되는 거예요. 이해되죠? 자, 그러면은 여기서 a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고 했어요. 그러면 a분의 1은 어떻게 될까요? 마이너스 1보다 작다는 건 절대값은 1보다 크지만 마이너스 값을 가진다는 거예요. 그러면은 걔의 역수를 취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0보다 작은 값이에요. 하지만 마이너스 1보다는 큰 값을 가져요. 왜냐면 얘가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4 이런 애들이면 역수는 마이너스 2분의 1, 마이너스 3분의 1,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돼서 절대값이 1보다 작아지거든요. 이해되죠? 그 다음에 자, 그러면은 여기는 요거부터 했구나. 그 다음에 그럼 b분의 1도 구해볼까요? b분의 1은 지금 b가 요렇게 된다고 했어요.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2분의 1, 3분의 1, 4분의 1 이런 친구들이겠죠. 그 역수를 취하면 b분의 1은 1보다 커질 거예요. 이해되죠? 그러면은 b분의 1 마이너스 1은 1보다 큰 수에서 1을 빼는 거니까 0보다 클 거고, a분의 1 플러스 1은 a분의 1이 마이너스 1보다 크니까 여기서 요거를 이항해도 되겠네요. 요렇게 이항하면은 얘가 0보다 크다. 요렇게 나올 거예요. 이해되나요? 여기 조금 헷갈렸을 것 같긴 한데 요걸 이항하고 얘를 이항해서 충분히 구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자, 따라서 b분의 1 빼기 1이랑 a분의 1 더하기 1은 둘 다 플러스니까 0보다 크다. 이렇게 정리가 될 거예요. 이해하셨죠? 그러면은 자, 문제로 돌아와서 이 식을 다시 적어볼게요. 그러면 이 식은 지금 여기는 자, a-b-ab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2ab에 ab분의 1 마이너스 a분의 1 플러스 b분의 1 마이너스 1의 제곱. 자, 요걸 굳이 이 식으로 고칠 필요는 없어요. 왜냐하면 또 전개를 해야 되니까. 우리가 요 부호를 확인을 했으니까 부호 확인한 것만 이용해주면 돼요. 그럼 여기는 0보다 작다고 했어요. 그러면 우리 제곱근에서 제곱되고 나올 때 요 안에 숫자가, 제곱 안에 숫자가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와야 돼요. 이해하시죠? 그 다음에 자, 두 번째 식은, 두 번째 제곱근 안에 있는 요 식은 0보다 크게 나왔어요. 그러면 얘는 그대로 부호를 바꾸지 않고 그대로 나오면 돼요.
그러면 정리해 볼까요? 마이너스 분배해주고 그 다음에 얘는 자, 약분 다 분배를 해서 약분을 해줄 거예요. 약분하면은 2만 남네요. 그 다음에 약분하면 마이너스 2b가 남고, 그 다음에 약분하면 플러스 2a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b 이렇게 남네요. 그럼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볼게요. 자, a는 2a랑 마이너스 a가 있으니까 a, 그 다음 b는 b랑 마이너스 2b 있으니까 마이너스 b, 그 다음에 ab는 ab랑 마이너스 2ab니까 마이너스 ab, 그 다음에 상수항은 플러스 1 이렇게 나와요. 그러면 계산 결과는 1번 되겠네요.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. 사실 설명하면서 풀어서 되게 복잡하게 보이는데 빨리빨리 풀면은 오래 걸리는 문제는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문제를 만났을 때 일단 어떻게 해결하지? 고민하지 말고 인수분해를 먼저 해보고 해결 방법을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이 문제 잘 해결하시길 바래요. 안녕.